나대리의 회사 생활 백서. 연말만 되면 늑대인간으로 돌변하는 나대리의 회사 생활 백서. 연말 정부 삼 점 영 창조경영 혁신사례 경진대회 편. 매년 돌아오는 공포의 달. 불쾌지수, 공포지수, 우라질레이션 지수 급상승 중이에요. 그날인가요? 아니에요. 연말이에요.
경영평가 보고서 작성, 사업보고 완료, 연초계획 수립, 거래처 협의, 국토부 미팅. 아, 바쁘다 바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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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 수정, 다시, 다다다다다, 오타, 또 수정, 다다다, 이런 된장. 올 연말에도 역시 꽐라가 될 때까지 보고서만 써야겠어요. 이제 남은 솔로 친구도 몇 명 없는데 올해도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영화 보고 나 혼자 노래하고. 나대리 미안한데 내가 부탁했던 자료 찾아봤어? <laughs> 꼭 부탁해. 연말엔 요청도 많아요. 이런 우라질레이션. 선배라 욕도 못해요.
네, 네 선배님 걱정 마세요. <laughs>
그래서 보고서 작업 중단하고 바로 찾아요. 럴수럴수 이럴수가. 아까 작업했던 문서가 홀랑 날아갔어요. Oh my God. 야근이에요. 이런 된장. 이번에는 기필코 직원 한 명 더 뽑자고 해야겠어요.
나대리. 네, 무슨 일이신지. 나대리 이번에 정부 삼 점 영 창조경영 혁신사례 경진대회 계획 시달된 거 봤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하나 만들어보라고. 이거 잘 되면 보상금으로 연말 회식도 하고 부서 가점도 받고. <laughs> 날짜는 십일월 십팔일까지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도록.
입사 십 년 차. 매년 비피를 어떻게 발굴하라는 건지 이해가 안 가요. 할 일도 많은데 이딴 경진대회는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못한다고 하면 잘릴지도 몰라요. 그래서 대답해요.
네, 걱정 탁 놓으십시오. 역시 나대리밖에 없어. <laughs>
인생살이 쉬운 게 아니에요.
또 무슨 best practice를 내라는 거야. 다른 팀도 별거 없을 텐데. 작년 거 대충 베꼈으면 되지 뭐.
나대리, 너는 고객을 위해 지역사회와 함께 창조적 마인드로 끊임없이 도전하는 편안한 공항, 하늘을 여는 케이에이씨맨이야. 공항을 효율적으로 건설, 관리, 운영하고 항공산업의 육성 지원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더 행복한 항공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더 나아가 국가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우리 회사의 미션. 그걸 잊은 건 아니겠지?
하, 웃기네. 나의 미션은 오늘도 무사히야. 그리고 우리 부서 업무는 매년 똑같은 업무라고. 그런데 무슨 비피가 있겠어?
이천십사 년 우리 부서 업무 가운데 공사 경영 목표 달성을 위해 여러 실적들이 있잖아. 비전 이공이공 중장기 경영계획, 부서장 경영계약 과제, 케이에이씨 혁신 추진 과제, 그 밖에도 일하는 방식 개선, 업무 프로세스 개선 등등 공유하고 싶은 부서별 경영혁신 추진 실적은 뭐든지 가능하다고.
우수 사례는 본사 몇몇 부서에만 해당되는 얘기 아니야? 그리고 우수 사례 발굴해서 내면 뭐해? 맨날 떨어지는 걸.
올해는 정부 삼 점 영 과제가 추가되어 참여 주제 및 포상 대상이 확대된 거 몰랐어?
정부 삼 점 영? 이건 또 뭔 과제인데? 머리 아픈 얘기 좀 하지 마. 노노노노노노.
어렵지 않아. 정부 삼 점 영이란 공공정보의 적극적인 개방과 공유를 통해 부처 간 칸막이를 없애 소통하고 협력함으로써 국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시에 일자리 창출과 창조경제를 지원하는 새로운 정부 운영 패러다임이야. 공항만이 가진 데이터와 서비스로 협업과 소통을 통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는 거지. 자동차 토탈 이력정보 제공이라는 국토부의 정부 삼 점 영 과제 들어봤어? 소비자가 접근하기 어려운 정보를 한데 모아 제공함으로써 국민의 시간 비용을 절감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우리 공항에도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 않을까? 꾸준한 비피 발굴을 통해 더 나은 케이에이씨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거야.
그때 뭔가 나대리의 머리를 스쳐 지나가는 아이디어가 있어요. 아싸라 비약 비약 비약. 이제 나대리 안 잘려요. 공포의 그날이 왔어요.
여유만만 미소만땅 나대리로 돌아왔어요.
나대리, 비피 신청서 접수해야 하는 거 알지? 예. 금년 저희 부서 추진 업무 가운데 케이에이씨 전사전략 한 건과 정부 삼 점 영 추진 실적 한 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대리 업무 의욕이 불끈불끈 솟아요. 고객을 위해 지역사회와 함께 창조적 마인드로 끊임없이 도전하는 케이에이씨 핵심 가치를 다시 한번 되뇌이며 다짐해보아요.
나의 작은 아이디어, 나의 작은 실천이 케이에이씨의 미래와 우리나라 항공산업 발전을 책임진다. 파이팅!
창조경영 우수사례 비피 신청서 제출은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까지예요. 예선을 통과한 우수사례에 대해 직원 호응도 조사도 실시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